안녕하세요, 영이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화방넷에서 주문한 택배 언박싱 영상입니다. 수채화 재료를 주문한 택배는 다른 택배보다는 더 기다려지는 것 같아요. 신문은 주문하지 않았지만 뽁뽁이보다는 환경을 생각해서 완충재로는 신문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하나씩 꺼내볼까요? 결제할 때는 뭔가 많이 산 것 같았는데 꺼내보니까 몇 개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첫 번째 뽁뽁이는 뽁뽁이로 많이 쌓여져 있는데 잉크네요. 윈저앤뉴튼 잉크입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는 잉크가 아담한 사이즈네요. 색상은 951번 블랙 인디언입니다. 두 번째 뽁뽁이는 예상이 되는 붓입니다. 화홍345 시리즈 4호와 2호를 구입했습니다. 사용하고 있는 화홍 700R 붓이 붓대가 좀 너무 길어서 불편하기도 하고 해서 짧은 붓대를 찾다가 화홍345 시리즈 붓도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서 이번에 구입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물감 담을 빈펜과 물감들입니다. 물감 구입은 개미지옥도 아니고 계속 사는데도 장바구니가 안 비어지네요. 주문하고 나서 또 사고 싶은 물감이 생겨서 아마 조만간 또 주문을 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되는 저의 미래가 보입니다. 이번엔 신한SWC 물감 위주로 구입을 했고요. 미젤로 물감은 3개입니다. 택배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는 오늘 구입한 물감들 발색 영상일 것 같은데요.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